안녕하세요, 바다입니다. 오늘은 이뱅을 열어볼 건데 박스가 이거밖에 없더라고요. 뿌셔뿌셔를 주는 게 아니라 안에 용품을 넣어서 줄 건데 이게 박스가 이거밖에 없어서 뿌셔뿌셔. 이것도 겨우 찾은 거거든요. 근처 마트 가서 달라 했거든요. 이것도 겨우 찾은 거니까 이걸로 해주시고, 크기는 손바닥 1개, 2개, 3개, 4개, 5, 6개 크기예요. 그래서 들어가는 건 몇 개 없는데 박스만 클 수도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는 간단하게 물건만 소개를 하고 소개가 다 끝난 후에는 이제 뾱뾱이로 감싸서 넣어드릴 거예요. 저기 뾱뾱이가 있어요. 저기 잘 안 보이시죠? 저희 집이 약간 보였는데 괜찮죠? 네, 이제부터 물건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무거운 것들. 이건 모데나예요. 아, 그리고 옆에 이불 보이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모데나 소량, 진짜 소량이에요. 근데 좀 이따 빼서 더 만들게요. 그러니까. 이 반찬통은 다이소에서 구매하였고요. 아, 후레쉬 킬걸. 다음 이건 몰드. 저기 보시면 3개 있는데 4개거든요. 넣고 와야겠다. 몰드는 일단 이렇게 사이에 초록색은 수제예요. 분홍색 말곤 다 수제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풀점, 대량인지 아닌지는 여러분 생각에 맡길게요. 네, 모르고 지금 이게 떼졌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양 많은 거는 풀점인 걸로 알아주세요. 일단은 대충 하고 갈게요. 다 반찬통에 넣었어요. 제가 괜히 뗐나봐. 이건 그릇들. 적은 양도 아니고 많은 양도 아니에요. 컵이랑 그릇들, 그 외에 종류는 없습니다. 네, 이렇게 있고, 이거부터. 이건 파스텔 좀 썼고요. 왕자 조각도 여기 보시면 한 개가 비어 있어요. 뭐가 비었는지는 모르겠는데 한 개가 없더라고요. 이거. 여기 안에는 그릇이나 꾸미는 용도, 그리고 이거. 지퍼 열렸다. <laughs> 잠시만요. 네, 이렇게 넣었고, 다음엔 이렇게 토핑함. 수제도 있고 만든 것도 있고, 수제도 있고 산 것도 있고. 지금 꽤 무거워졌어요. 다음 생모래는 좀 많이 썼어요. 반 정도 남았네요.
어떻게 넣지? 대충 이렇게 넣었습니다. 다음 이렇게 공병들. 이거는 새 거예요. 새 것들. 이것도 원래 두 개 있었는데 한 개는 제가 써야 돼서 뺐어요. 다음 선크림 이거 썼던 건데 두 번 정도 이거 그릇 점토 만드는 거 썼지 따로 피부에 바르진 않았거든요. 여기. 이 선크림은 저희 집에 두 개나 있고 제 친구도 하나 줘서 이렇게 하는 거고요. 이거는 풀. 이거는 딱 한 번 썼어요. 딱 한 번. 이거 붙여야 돼서, 이거 풀점 이거 붙여야 돼서 했는데 떼졌어요. <laughs> 칼라풀. 그리고 이건 스파이더맨 스티커. 제가 스파이더맨을 좀 좋아하는 편이 아니라서 이렇게 하고 칼. 이건 휴대용 거치대인데요. 어구. 폰 뒤에 붙이면 되는데 여기가 접착력이 떨어졌거든요. 테이프 쓰시면 되고요. 그리고 중간에 누르시면, 잠시만요. 이거? 이렇게 돼 있을 때 이렇게 해서 폰 놔두고 촬영하시거나 영상 보시면 되거든요. 이거 정말 유용해요. 제가 이걸로 거치대 썼었는데 이제 거치 방법을 제가 바꿨거든요. 그래서 더 편한 거치법으로 바꿔서 이제 이게 필요가 없어졌어요. 다음 샤프. 한 번도 안 쓴 거고 비싼 거예요. 다음 단면도 위험하지 않게 이렇게 꽁꽁 쌌고요. 이렇게 화이트. 그리고 이제 틴트들. 틴트랑 핸드크림들 이렇게 있고요. 여기서 이제 손편지도 있는데 손편지는 제가 써야 돼서. 그리고 2만원. 잠시만요. 너무 어둡다. 네, 이렇게 해서 소소한 이뱅입니다. 자, 이제 이뱅 양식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고싱! 이렇게 왔는데 거치대가 지금 제 손으로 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좀 흔들릴 수도 있어요. 많이 흔들릴 거예요. 여기 적을게요. 거치대가 지금 달아야 되는데 달기가 어려워. 자, 먼저 양식.
양식은 일단은 화질이 너무 안 좋다. 나이, 이름, 사는 곳. 이 사는 곳은 막 자세하게 쓰지 마시고, 예를 들면 경상북도 이런 식으로 적어주세요. 일단 대충 파악을 해야 돼요. 만약에 제주도, 뭐 미국, 뭐 이런 데면 제가 못 보내요. 제주도, 미국, X. 네, 미국 외에도 다른 나라는 안 되고요. 네, 그리고 성의글. 성의글 전에 모르는 사람이 있어서 제가 알려드리는 건데, 뭐 예를 들면 이뱅 감사드린다 이런 식으로 쓰는 게 성의글인데, 만약에 1, 2, 3, 4, 자, 만약에 이렇게 참가를 했어요. 근데 이분이 당첨됐는데 성의글이 없거나 너무 대충 쓰신 거예요. 그러면 탈락. 그러니까 성의글은 자세하게 하고 톡띠를 알려주셔야 돼요. 이 톡띠 이거 안 알려주시면 안 되고요. 톡띠가 없다 하시는 분도 안 돼요. 그리고 마지막에 어떻게 뽑을 거냐면, 그리고 잠시만요. 제가 정리를 해서 올게요. 네, 이렇게 총 정리를 하고 왔습니다. 자, 톡띠. 톡띠는 꼭 알려주시고, 꼭 성의글은 자세하게. 이름은 꼭은 안 알려주셔도 돼요. 사는 곳도 뭐 톡으로 알려주시면 돼요. 톡으로 알려주셔도 되고 그냥 알려주셔도 되는데 그냥 대충 알려주시면 되고요. 막 지구 이러시는 분은 탈락입니다. 자, 뽑을 때는 구독자 50명이 됐을 때 투표를 할 거예요. 아, 투표래. 뽑기를 할 거고, 그 참가하신 분을 단톡방에다가 초대를 할 거예요. 단톡방에 다 초대를 해서 여기서 결과를 알려드릴 거니까, 그니까 그 톡띠가 없으신 분은 안 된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톡띠는 꼭 없으신 분은 만들기, 없으신 분은 만들기 해주시고, 아까 그 보여주신 거에 덤을 더 넣을 거예요. 그러니까 참고하시고, 덤은 과자, 화장품, 그리고 이제 수제 허니버터칩, 네, 이렇게 할 겁니다. 지금까지 거치법 이상하게 해서 죄송합니다. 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참가 많이 많이 해주시길 바랍니다. 바이.